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뿡뿡이입니다. 네, 뿡뿡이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빠가 사랑하는 뿡뿡이를 너무 보고 싶은데 뿡뿡이는 오빠가 얼마나 보고 싶은지 궁금하다고 물어봐 달라고 네, 남겨주셨습니다. 어, 뿡뿡이랑 언니랑 만나는 모습 또는 만나는 함께하는 장면이 있다면 말해줄 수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남겨주셨고요. 교감을 마쳤습니다. 교감 나눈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뿡뿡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실내의 모습이에요. 네, 바깥은 아닙니다. 어, 보이는 풍경은요, 음, 코너인데요. 코너가, 코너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만나는 데잖아요. 근데 이 코너가 벽으로 이렇게 벽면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공간에 어, 방석이 깔려 있고요. 그것에 앉아 있는 모습입니다. 이 층이고요. 아래에는 제법 넓은, 네, 마루, 마루가 있어요. 그걸 마루라고 하, 뭐라고 하죠? 요즘은 다른 말로 하는 것 같은데, 네, 그런 나무로, 네, 이렇게 좀 깔아진 곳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곳에 의자와 테이블도 있고요. 보이는 게 여기가 지상의 모습인지, 어, 무지개 다리 건너의 모습인지 분간이 되질 않아요. 네, 지상의 모습처럼 보이긴 하는데, 어, 지상의 모습, 지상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네, 분간이 되질 않아요. 이곳의 전체 모습이 보이진 않지만, 어, 펜션 같은 느낌, 네, 그런 느낌 받고 있습니다. 뿡뿡이는 이것이 마음에 들어요. 네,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어, 이 장소를 딱 볼 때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마도 지상에서의 기억나는, 네, 그런 장소에 네, 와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제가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엄마가 이번에도 뿡뿡이에게 알고 싶다고 전해온 메시지를 전해줄게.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부탁할게 라고 제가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오빠가 뿡뿡이 너무 보고 싶다고 하시는데 음, 뿡뿡이는 오빠가 얼마나 보고 싶을까? 네, 라고 물어봤습니다. 제가 받은 대답은 이래요. 넓은 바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한 사람이 해변을 걷고 있어요. 그 해변을 걷고 있는 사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는 멈춰서서 계속 바다를 바라봅니다. 그렇게 바다를 바라보는 이유는요, 이곳에 조난당한 지 벌써 십 년이나 넘었기 때문이에요. 다 찢어진 바지, 그리고 위에도 다 찢어진 옷이 더부룩한 수염, 헝클어진 머리, 거칠어진 피부, 네, 초점 없는 눈동자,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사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갑작스러운 사고로 세상과 완전히 단절이 되었습니다. 나의 유일한 친구는 갈매기뿐입니다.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지나가는 배를 기다렸지만 보이지 않아요. 매우 절망적이죠. 그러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언젠간 이곳을 지나갈 배가 있을 거라고 믿으면서 계속 하루하루 기다립니다. 이젠 나이가 들어요. 병약하며 말랐으며 눈도 잘 보이지 않기 시작합니다. 남은 시간이 얼마 없는 것 같아요. 마음 한편에는 포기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지나가요. 이곳을 지나가는 배를 발견할 수 있기를 계속 고대하고 있어요. 이 남자의 마음이 어떤 것 같은가요? 오빠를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이 남자와 같아요. 이 남자는 그 지나가는 배를 얼마나 보고 싶을까요? 뿡뿡이는 이 남자를 통해서 얼마나 보고 싶어 하는지를 알려준 것 같아요. 멋진 표현인 것 같았어요. 이 영상을 보면서. 우리가 언어로요, 많이 보고 싶어요. 뭐, 우주만큼 보고 싶어요? 네. 바다만큼 보고 싶어요? 그렇게 말로 뭔가 제가 받았다면 전해드리면서도 아, 그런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요. 뿡뿡이가 저에게 준 해답은요, 영상을 하나 보내줬어요.
네, 어떤 마음이고 어떤, 어, 그런 느낌일지 조금 더 자세히 알 수 있는 그런 멋진 대답이었던 것 같아요. 네, 두 번째로 주신 질문을 네, 살펴봤습니다. 뿡뿡이랑 언니랑 만나는 모습 또는 다시 만남, 다시 만나서 함께하는 장면들이 있으면 말해줄 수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보, 저도 이 대답을 듣기는 네, 받았어요. 그런데 아주 잘, 아주 짧은 잠깐의 모습이기 때문에 음, 많이 전해드릴 수 있는 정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분명히 행복한 대답이었기 때문에 네, 들어보세요. 나를 부르며 너무나 환하게 웃고 있는 언니의 목소리가 먼저 들려요. 아이는 언니의 목소리가 들리면 그 짧은 다리로 열심히 따라가는 네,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언니는 언니의 목소리를 따라오는 그 아이를 사랑스럽게 안아주는 모습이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마치 객석에서 네, 영화관을 보는 것처럼 연극을 보는 것처럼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마 영화보다는 연극에 더 가깝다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입체로 보였으니까요. 그런 연극을 본 것 같았어요. 행복한 모습이었습니다. 분명 행복한 만남을 네, 다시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본 모습 그리고 들은 것은 그런 생동감 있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행복하게 다시 시작하시게 될 거예요. 오늘 교감에서는 아이의 목소리, 음성적인 정보는 사실 거의 듣지는 못했고요. 음, 네, 보여지는 대답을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